안녕하세요. 샷시하는 애들아빠 샷시아빠입니다. 오늘은 샷시 공사를 할 때 보양을 어느 정도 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요번에 제가 다녀온 집은 인테리어가 정말 깨끗하게 돼 있었던 집이에요. 인테리어 한 지 한 3개월 정도 됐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고 집에 흠집을 내지 않도록 더 신경 써서 공사를 했던 집이었고요. 물론 당연히 인테리어를 한 지 10년 된 집이든 1년 된 집이든 보양을 하는 건 똑같이 보양을 하고 작업을 하고 특히나 조심하는 건 똑같이 조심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요 인테리어가 깨끗하게 되어 있는 집을 한번 담아와 봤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보양을 할 때 이쪽이 TV 쪽이에요. TV 쪽으로 짐을 모아둡니다. 그래서 소파랑 안마의자를 TV 쪽으로 붙여놓고 요렇게 비닐로 쌓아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공기청정기도 들어있죠. 바닥에는 손상되지 않도록 이렇게 다 깔판을 까는 게 기본입니다. 여기는 방입니다. 이쪽에 침대가 있었고요. 방도 물론 이렇게 기둥을 세워서 비닐로 이렇게 보양을 합니다. 반대쪽 여기는 책상과 책꽂이가 있었어요. 여기도 똑같이 비닐로 이렇게 보양을 해 놓은 상태고요. 여긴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가 있고 좀 냉장고가 있었죠. 이렇게 기둥을 똑같이 세워서 비닐로 요렇게 요렇게 싸고 바닥도 다 깔판으로 깝니다. 싱크대를 지나 뒷베란다죠. 뒷베란다에도 이렇게 짐이 있었죠. 건조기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이렇게 비닐로 싸고 깔판으로 작업을 깔고 하고요. 이쪽에는 제가 늘 설명해 드리지만 고임재가 일정한 간격을 맞춰서 창틀이 처지지 않도록 이렇게 쌓아놓은 상태입니다. 여긴 주방 옆에 방이에요. 이쪽에는 기본 살림들 들어 있었고요. 방도 깔판을 이렇게 깔아놨죠. 이쪽은 아까 그 방인데 책꽂이를 옷을 넣어서 옷꽂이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쪽은 안방이에요. 안방은 이렇게 침대가 놓여 있는데 이쪽 창문을 공사하지 않기 때문에 비닐로 다 가려놓은 상태예요. 이쪽으로 먼지가 들어가게 할 수는 없으니까 다 비닐로 현재 싸놓은 상태고요. 반대쪽도 반대쪽에서 바라봤을 때도 이렇게 기둥을 세우고 침대 쪽으로도 이쪽으로도 먼지가 안 가도록 다 막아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이쪽도 장도 비닐로 싸고 깔판을 깔아놨죠. 드레스룸 반대편에는 옷걸이에 옷이 걸려 있는데 이렇게 비닐로 현재도 쌓아놓은 상태이고요. 여기는 특히나 철거할 때 제가 직접 했는데 굉장히 정말 정말 조심해서 작업을 했어요. 왜냐하면 화장실 공사 인테리어도 다 돼 있었기 때문에 이쪽에 붙어있는 타일과 창틀이 붙어 있는데 타일을 깨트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정말 정말 조심하게, 그리고 타일을 깨트리지 않을 수 있는 연장과 연장들을 사용을 해서 타일에 손상 하나 가지 않게끔 작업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방금 보양했던 그런 사진들을 직접 영상으로 찍어 놨어요. 한번 그 영상도 보시면서 설명을 해 드려 볼게요.
그럼 그걸 마무리 해보고 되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걸 안 떼었잖아.
이제 샷시 공사가 끝난 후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는 침대가 있고 왼쪽에는 책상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현재 이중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중창이 들어간 요 창문은 현재 1등급의 창문이 되어 있고, 창 틀의 색깔은 흰색으로 했어요. 이렇게 흰색도 랩핑이 안 돼 있는 흰색이 아닌 랩핑이 깨끗하게 되어 있는 흰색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끝나고 나서도 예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도록 되어 있고요. 제 LG 창문의 손잡이는 전부 다 이렇게 락 표시가 됩니다. 창문이 닫혀서 잠기기 때문에 잠긴 창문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 잠기지 않은 창문은 이렇게 회색으로 표시가 돼요. 그래서 닫혀있는 창문은 빨간색, 아직 안 닫혀있는 창문은 실버, 회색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요 LG 창문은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더 얘기를 상세하게 나눠 드리려고 해요. 네, 여기는 거실 창문입니다. 거실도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이 이렇게 깨끗한 강화 마루가 깔려 있고 벽지가 정말 깨끗하게 돼 있었는데 정말 흠집 하나 없이 공사가 잘 마무리됐어요. 그래서 저도 만족스럽고 고객분들께서도 상당히 만족스러워 하셨습니다. 요거는 안방 베란다로 나가기 전에 있는 단열도어라고 해요. 요 단열도어는 틀과 짝이 압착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문이 기능이 있어서 요렇게 안방은 단창이잖아요. 대부분 안방 앞에는 이렇게 단창인데 창문을 통해서 유리를 통해서 살짝 냉기가 나오는 거를, 냉기가 나오면 요 안방 베란다 요 공간에 차가운 냉기가 있을 텐데 그 냉기를 요 문이 압착시켜서 잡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 ABS 도어랑은 아예 차원이 다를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리고 뒷베란다예요. 뒷베란다도 이렇게 난간대가 있죠. 창문이 커요. 큰 만큼이나 바깥이 시원하게 잘 보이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고, 단점은 햇빛도 많이 들어오고 사생활 보호가 좀 덜 되기도 하겠죠. 그건 뭐 아파트의 특징이니까. 그리고 이쪽 방 외부 창문입니다. 방 외부도 난간대가 있는 높이가 큰 창문이고요. 시원해 보이죠, 바깥이.
그리고 안방 화장실 프로젝트 창문이요. 타일 안 깨지고 사장님이 처음에 이렇게 여쭤보셨어요. 화장실 공사가 다 돼 있는데 이거 타일 안 깨지고 가능해요? 라고 여쭤보셨는데 가능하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렸고요. 저희는 샷시 화장실 창문이라든지 싱크대에 있는 창문이 타일과 창 틀이 맞닿아 있는데 타일이 깨지면 보통 와장창 깨지는 게 아니라 틱 하고 금이 가요. 근데 저희는 언제 그랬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타일 깨뜨려 본 적이 2년, 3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물론 타일을 깨뜨리지 않는 게 기술이겠죠. 어쨌든 기술적으로 타일을 깨뜨리지 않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보양 작업을 어느 정도 해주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보통 샷시 진행을 하다 보면 샷시 견적 내시는 분 따로, 그리고 샷시 실측하시는 분 따로, 시공하는 사람 따로, AS 하는 사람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물론 분야별로 뭐 전문가들이 하면 좋은 거죠. 근데 저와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상담도 제가 해드리고 샷시 견적도 제가 내어드리고요. 그리고 실측도 제가 직접 갑니다. 그리고 시공도 제가 하고요. AS도 제가 합니다. 바쁠 때는 뭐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직원이 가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AS까지 직접 도맡아 하고 있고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께서 끝나고 나면 저한테 바로 전화 주셔서 AS도 요청하시고, 중간에도 공사하기 전날 전화 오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이런 거 여쭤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모든 대응을 제가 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샷시아빠였습니다.